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야, 여기는 차가 못 들어가 가지고요. 야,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. 저 산 밑에 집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 들어가는 게 만만치 않네, 그죠? 야, 이거 뭐 완전 갈대가 자라가지고 마당에는, 야, 허허이. 예, 집이 빈 지가 엄청 오래됐는가 봐요. 야, 이게 뭐 마루는, 야, 마루 밑에가 잘 안 보입니다. 이제는 풀이 많이 자라갖고 마루 밑에가 잘 안 보인다. 집은 목재는 지금도 쌩쌩합니다. 아, 저기도 오래된 말벌집도 하나 있고, 예, 이쪽에도 말벌집 하나 있고, 지금, 예, 이쪽에도 지금 말벌집이 다 삭아갖고 떨어졌는데, 야, 마당이 뭐 완전히 다 풀이 차지해가지고, 야, 옆에는 뭐 창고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, 예, 아주 그냥 폭삭 내려앉았습니다. 예, 절단 났습니다. 아, 야, 이거 뒤에 작은 방인데, 예, 뒷벽이 날아갔어요. 아예. 뒷벽은 날아가고, 예, 벽체가 지금 무너졌네. 아직 위에는 쌩쌩하네, 그죠? 오래된 담지도 깨지고, 이쪽도 뒷벽체가 없어졌어요. 뒷벽체가 없어지고, 여기는 굴뚝이 있던 자리인데, 아, 이건 뭐 하는 거지? 대나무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매달아 놨는데, 야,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가요? 부엌이 솥이 있던 자리는 다 없어졌네. 없어지고, 예, 집이 자그마한 게, 예, 집이 굉장히 이쁘네요. 아, 집을 아주 정교하게 지었습니다. 예, 막 지은 집이 아니에요. 막 지은 집이 아니고, 예, 집을 잘 지었어요. 잘 만든 집인데, 예, 여기 호롱불 놓던 자리네. 그죠? 호롱불 여기다 탁 놔두고, 예, 부엌도 비춰주고, 방도 비춰주고, 그런 용도잖아요. 그죠? 야, 아따, 이거 뭐, 미련이 없네. 그죠?
아, 이쪽 마루는 이 내려앉았다, 이쪽은. 네, 이쪽 마루는 내려앉았어요. 이 마을 앞으로는, 예, 전경이 이렇습니다. 집 앞으로는. 닭도 울고. 야, 여기 완전히 마당에 이 갈대가 지금 내 키 한 2배 됩니다, 지금. 예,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